모든 조건이 좋으면 6개도 당연히 1시간 이내에 끝나는 거고, 2개를 하는데도 2시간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다시 한번 그 implant가 그냥 implant 하니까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안녕하세요. 평범한 동네 치과의사 서정욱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이 또 자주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첫날 상담을 하고 이제 implant를 하기로 했을 때 다음에 얼마나 걸리느냐, 그러니까 수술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 이제 뭐 치료 기간에 대해서도 설명 또 질문을 많이 하시고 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케이스별로 너무 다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mplant를 하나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뼈가 좋고 넓어서 제가 지난번 영상엔 implant를 3개를 하는데 15분밖에 안 걸렸다 그랬잖아요. 그럼 뭐 평균 따지면 하나 하는데 5분밖에 안 걸리는 거잖아요, 수술 시간이. 그러니까 implant를 하나 하는 걸 기준으로 따져도 뼈가 아주 좋고 뭐 다 치은도 부착 치은이라고 단단한 잇몸이고 그런 경우에 가이드 수술을 하면은 5분에서 10분이면 끝나죠. 그러니까 잇몸, 뼈 다 좋은 케이스는 5분에서 10분이면 implant 하나 기준으로 5분에서 10분이면 수술 시간이 끝납니다. 물론 뭐 마취하고 기다리는 시간은 다 빼고요. 이제 실제로 수술하는 시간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케이스는 하나를 해도 예를 들어서 이제 뼈가 많이 녹아서 발치 후에 바로 implant를 하는 발치 즉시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가 어려운 경우에는 하나 하는데도 1시간이 걸리죠. 왜냐면은 1시간 이상 걸릴 때도 있고, 뭐 저는 이제 많이 숙달돼서 웬만하면 1시간 안에 끝나는데, 어떤 경우에는 발치를 해야 되는데 발치 자체가 오래 걸립니다. 왜냐면은 잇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가 흔들흔들해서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이를 빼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자체가 썩어가지고 위에 머리만 없고 뿌리만 남아있는 경우에 뿌리가 이렇게 3개 또는 2개 이렇게 튼튼하게 박혀있는 경우는 그 뿌리 빼는 것 자체가 오래 걸립니다. 뿌리가 다 이렇게 2개나 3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잘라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빼야 되는데 잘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굉장히 빼기가 어렵고, 특히나 대부분 그런 경우는 신경치료, 근관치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가 잘 부러져요. 그러니까 발치 즉시를 하는 경우에는 하나를 해도 이를 빼는데 30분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이를 빼고 임플란트를 하고 뼈도 이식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빼고 임플란트 넣고 뼈 이식하고 그러면 1시간 이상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또 어떤 케이스는 이는 그냥 쑥 쑥 빠지는, 잇몸이 많이 녹아서, 근데 이는 잘 빠지고 또 남아있는 뼈는 또 의외로 많고, 그러면 또 생각보다 수월하고요. 어떤 경우는 또 염증이 너무 많아가지고 염증을 긁어내는데 한참 걸리고, 그러니까 째고 염증 긁어내고, 그러니까 이는 금방 빠지는데 거기 이 뺀 자리에 깨끗한 뼈만 남게 하는데 또 한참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 결론이 뭐냐면 임플란트를 하나 한다고 하더라도 케이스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인식할 때 나는 뭐 얼마 만에 했는데 그렇게 오래 걸렸냐, 나는 하나도 안 부었는데 어떻게 너는 부었냐, 아니면 저 사람은 하나도 안 부고 고생도 별로 안 했다는데 왜 나는 고생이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케이스마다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병원에 가셔서 엑스레이 찍어보고 여러 가지 판단을 해야지만 이 케이스가 쉬운지 어려운지를 알 수 있는 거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임플란트 하나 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치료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이런 것들은 당연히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죠. 임플란트를 하나 하는데도 그렇게 차이가 많은데, 만약에 한꺼번에 여러 개를 하는 경우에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만약에 6개를 하는데도 뼈가 좋고 잇몸도 튼튼해서 하나도 안 쬐다, 그럼 6개 하는데도 1시간 이내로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조건이 좋으면 6개도 당연히 1시간 이내에 끝나는 거고, 2개를 하는데도 2시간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다시 한번 그 임플란트가 그냥 임플란트 하니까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결국에는 그 치아와 주위에 있는 뼈의 상태, 잇몸의 상태, 여러 가지 그 상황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고, 그래서 나의 치아의 상태는 어떤 상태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수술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는 병원에 직접 방문을 하셔서 엑스레이 검사하고 육안으로 검사하고 이렇게 특히 이제 CT까지 찍고 해야지만 어느 정도 그 수술 시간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냥 보지 않고는 알 수 없다. 그걸 한번 다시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냥 궁금하시더라도 이제 병원에 방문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금방 알 수 있으니까, 임플란트 수술 시간은 결론적으로 천차만별이다. 빨리 하면 진짜 5분에서 10분, 하나 기준으로 5분에서 10분 만에 끝날 수도 있고 1시간이 넘게 걸릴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